됐어요. 됐죠? 아니, 아니 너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안녕하세요, 야너두 정재훈입니다. 흑자의 멋진 알칸타라 부츠 카본 M 기어봉 다이다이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M 기어봉 다이 지금 시동을 끄고 얘기할걸. M 기어봉 다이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N으로 두고 여기서 시동을 끌까요? 끄고 할까요? 킨 상태에서 할까요? 사이드 걸고. 뭐야, 왜 이렇게 쉽게 빠져? 뽑으면 되겠네. 누르고 죽방을 날릴 기세로 둘, 셋! 하나, 둘. 아! 아! 진짜 맞았어. 어, 이거 멍들겠는데요? 어, 진짜 세게 맞았어. 어, 잠깐만.
<coughs> 웃을 일은 아닌데 웃기네.
아, 아파. 아, 진짜 맞았어, 진짜. 약간 아까 빠지는 느낌이 났어. 어, <laughs> 눈물이 저절로. <laughs> 어, 아파. 어, 아파. 아, 근데 이게 진짜 이 동공이 맞았어요, 완전. 이 옆에 이 주변이 맞은 게 아니고. 커넥터를 빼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눈이 정상은 아니네요. 딱 감으니까 편안하네. 초점이. 이 구독, 좋아요. 이거 뭐 안 빠지는데요? 진짜 왜 이렇게 커넥터를 어렵게 만들어? 이 제조사들은.
이거 못 빼는 거라고 생각은 안 해봤어?
그 왜 플스 같은 거 보면 이렇게 팩, 뭐야, 팩이란다. <laughs> 그 팩 꼽는 것처럼 쉽게 좀 해주지. 어, 눈을 크게 뜨니까 잘 보여. 그치, 제가 안 보여서 못한 거였어요.
오.
아, 아파, 씨.
자, 또.
어, 눈이 <laughs> 어떡해. 눈이 붓고 있어. <laughs> 내 쌍꺼풀이 없어졌어. 자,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뜯어냅니다. 보면 얘네도 본드로 붙였어, 거의. 이거 튜닝인가? 튜닝 스멜이 좀 나네요. 막 이렇게 허접하게 있고. 잠깐, 이게 잠깐만. 차에 이렇게 달리잖아요. 이렇게잖아요. 이렇게잖아. 그냥 과감하게 뜯겠습니다.
아니, 그것도 쭉 둘러서 그냥 칼로 빼. 가만히 있을게.
가만히 있으면 영상이 나옵니까? <laughs> 아, 이게 지금 내가 눈 부상 때문에 <laughs> 이 주둥이가 <laughs> 겸손해졌어.
혼나간다. 그렇게.
편집하고 돌아올까요? <laughs> 아닌데 지금 다 뗐는데. 아, 이게 이런 데 부셔질까봐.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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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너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 카메라 지금 안 돌아. 어? 야.
아, 빨리 켜. 이게 자를 여유가 없네, 애초에. 붙일까요, 그냥? 과감하게?
그러니까 이, 이쪽, 이쪽하고 이쪽이 기준이잖아.
예.
여기를 먼저 두 군데, 요 변을 먼저 붙여놓고,
근데 지금 이미 고정돼 있어요, 그냥 안 붙여도. 여기가 근데 저는,
아니, 그러니까 이쪽을 당기면서 지금 붙여야 돼, 본드질을 해야 되잖아. 이쪽은 그 요쪽을, 요쪽만, 이쪽 변만 먼저 본드를 발라서 고정을 시켜놓고, 이, 나머지 이쪽 부분들은 이제 본드를 조금씩 발라가면서 당기면서 붙이, 붙여라 이거지.
근데 지금 안 발라도 이렇게 고정이 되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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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가봅시다. 자, 일단 바르고 그냥 막 붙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일단 이 모서리를 먼저 붙여야겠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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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너두 댓글 중에 어떤 애가 이 다이 영상을 보고 고문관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맞는 말 아니야?
저, 저 사단장 표창 받았습니다. 군생활 할 때.
아니, 왜 본인은, 본인 스스로 존나 잘한다고 생각을 하지?
<laughs> 아니, 사단장 표창을 받았다고요? <laughs> 군생활, 군생활 하면서 사단장 표창 받으신 분은 몇 분이나 되십니까?
아니, 사단장 표창을 받았다는 애가, 응?
투스타. 음?
밥 먹을 때 정리를 안 해서 군장을 싸? 앞뒤가 안 맞는 개소리야.
뭐 둘, 분장도 쌌고 표창장도 받았고.
짜라짜짜.
그거 하지 말라 그랬지.
이렇게 쉽게 된다고? 됐어요. 끝.
뒤, 뒤를 봐봐. 후크가 제대로 꽂혀져 있는가.
짜라라.
어, 어, 어.
고개 숙인 남자.
아니, 아니, 잠깐.
네, 뭐가?
방금, 방금, 이, 이 모습이 좀 뭔가.
왜요? 노딱부터.
아,
이렇게. 자, 그 다음 커넥터를. 자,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짜라짜 짜라라. 됐다. 이제 차로 가서, 자, 보면은 누구나 낄 수 있습니다.
야.
왜냐하면 모양이 다르니까요. 아니, 잠깐만, 생각 좀, 아, <laughs> 이거를 이거를 여기에 끼고. 왜 안 맞지? 왜 안 들어가지? 이렇게인가? 뭐야 이거 왜 안 들어가? 안 들어가는데요?
그럼 모양이 거기가 아니네.
근데 내가 생각해봤는데 여기요?
아니, 자, 여기, 여기 잭이 들어가는 게 뭐겠어?
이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 커넥터가 꼽히는 이유가 뭐겠냐고.
이거 불 들어 불 들어오게 하려고.
아, 이유가 뭐겠냐고. 여기 꼽힌. 그래. 그럼 얘를 자 아무것도 안 꼽는다고?
네.
그럼 얘는 불 안 들어오게 할 거야?
얘가 들어오잖아요.
그럼 얘가 들어온다고 얘가 안 들어온다고? 그럼 P는?
뭐가요?
P, 피는 건 어떻게 확인해?
피다뇨.
P! 주차, 주차 위치에 놓은 건 어떻게 확인하냐고.
앞으로 밀어야 되니까. 그러면 이 컨, 아니 잘 봐. 그러면은 얘를 꽂으려면 잘라야 돼요. 대고 자르면 좋을 텐데.
여기, 여기다 대고 잘라, 그럼.
여기 기스 나면 어떡해.
아니, 도로 위에서 자르면 되잖아.
도로가 뚫리죠. 저 이거 알루미늄 기스 나면 어떡해.
아니, 아니, 씨발, 이렇게 한다.
아, 아니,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게 세잖아, 이거.
그 안에 떼구르로 굴러 들어가라고?
안 들어오면 걱정하지 마세요. 생각이 다 있습니다.
개새끼야!
<laughs> 위로 날라갔어, 위로.
존나 처 안 듣네, 말을.
자, 이제 잘랐으니까. 맞자. 역시. 요! <laughs> 역시.
아, 그럼 거기가 그냥 P 신호 받는 곳인가 보네.
피. 선 정리를, <laughs> 정리를 어떡합니까, 이거? 선이 되게 조작스럽게 됐네.
이거 선 때문에 이거 기어 넣다가 물려가지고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됐어. 됐어. 브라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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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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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벌써 봐, 색깔 보이는 거 좀. 색깔 바뀌는 거.
뭔 색깔이 바뀌어?
이거 색깔 바뀌는 거 좀 담게.
짠. 짠.
피.
짠.
유.
짜자잔.
자, 오늘의 다이.
내 눈탱이가 바꾼 기어봉.
아이, 영롱하긴 하다 뭔가 이게.
비싼 거니까. 이게 유광 크롬이 더 비싸더라고요. 견적입니다. 기어봉 십육만 팔천 원. 내 오른쪽 눈 고통. 그립감도 좋네. 아, 근데 얘도 나쁘진 않은데. 긴 영상 어, 아주 좋아졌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